제가 아프가니스탄 여성을 찍으러 왔잖아요.
예.
여성을 못 찍어요.
왜요?
그 부르카라고 그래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뒤집어 쓰고 있는 거예요.
아. 아, 그러면 인터뷰 인터뷰가 안 되시죠?
카메라를 들이댈 수가 없어요.
아, 맞아, 맞아.
남자들의 허락이 없으면 여자들이 찍을 수 없고 이게 일주일 넘게 개점 휴업인 거예요. 방송을 못 할 수도 있겠다라는 두려움이 이제 막 생기기 시작하죠.
예. 그렇죠.
그래서 방송하는 사람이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못 찍었다는 건 이건 정말 망한 거거든요.
예.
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그 카불 방송국에 마리암이라는 여자 아나운서가 탈레반이 이제 물러나고 새로운 세상이 왔습니다라는 방송을 한
예.
오 년 만에 방송을 재개한 카불 방송국. 놀랍게도 첫 방송에 여자 아나운서가 등장했다.
که توسط محترم الحاج استاد قاری برکت الله.
이 아나운서가 유일하게 얼굴을 내놨더라고요.
예.
그래서 그거가 생각이 나서 무작정 이제 그 카불 방송국을 갔어요. 마리암을 좀 찍을 수 없겠냐라고 이제 물어보러 갔더니 마침 마리암의 오빠가 거기 피디인 거예요.
아, 피디가 또 오빠세요, 그분의.
예.
예.
그래서 그 오빠를 만나서 설득을 했죠.
음.
나도 피디고 너도 피디인데 내가 지금 망하고 있다.
어. 같은 동종업계에 있는
도와줘라. 예, 예.
예.
사람으로서.
생각해 보겠대요.
아.
근데 이렇게 제 인생에 머릿속에 있는 인생샷 중에 몇 장면 안 되는 장면인데 그 석양에 부르카를 쓴 여인하고 오빠하고 같이 이렇게 퇴근하며 오는 장면이 있어요.
아.
아.
아, 제가 마리암이구나. <laughs> 어떻게든지 저기 설득을 해서 섭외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.
어.
그 집에 들어가서 어, 설득을 해서 마리암이 어, 자기 하고 싶다고 오빠한테.
아, 야.
야, 그거 참 진짜 마리암 씨 누군지 모르지만 참 감사하네요.
예.
감사하네요.
어떻게 성공적으로 취재를 하셨습니까?
그쵸. 이제, 이제 막 그 탈레반이 물러난 곳에 신여성의 개념으로 방송도 하고 이분이 탈레반 때 비밀 여학교를 또 운영을 했었어요.
아. 음.
문 뒤를 칠판으로 만들어가지고 아이들 숫자하고 글자를 가르쳤던
야.
자.
그런 거, 새로운 아프가니스탄에서 여성으로서 뭔가 해보려는 그런 것들을 촬영할 수 있었고.
탈레반 정권 오 년은 아프간 여성들에게 죽음보다 더한 고통이었다.
پنج سال تا چیز طالبا ما تانستیم روی خود علاج کنیم. آرایش خود چی می‌کنیم؟ آرایش کردن نمی‌تونیم.